훔친다 훔친다 리듬에 맞춰. 훔친다 훔친다 리듬에 맞춰. 에베소서 6장 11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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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자, 따라합니다.
해볼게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다 외웠다.
와.